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 지난 시월 십팔일 한국에서 있었던 기도 대성회 때 하나님이 제게 주셨던 여러 은혜 가운데 한 가지가 마음에 남습니다. 순서를 맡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에서 여러 훌륭한 목사님들과 참 은혜로운 시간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그 가운데서 인천 순복음교회 최성규 원로 목사님이 하신 말씀 한마디가 제 마음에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이슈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조영규 원로 목사님을 제외하고 연세가 제일 높으시고 또, 어, 대통령 직속 국민대통합위원회 위원장을 하셨던 애국이라고 하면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인정을 받고 있는 그 목사님께서 자신은 아무리 중요한 집회와 모임에 초청을 받아도 반대하는 모임에는 절대 안 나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반대는 성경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라 결국은 반대를 위한 더 큰 부정을 만들어서 혼란과 갈등을 더 크게 일으키게 되고 치유와 회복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반대보다도 더 크고 분명한 긍정으로 모여야 한다고 주장하시면서, 예를 들어 뭐 한국의 지금 동성애 반대 모임, 그러면 그 반대 모임을 가지면 반드시 상대방을 지적하고 공격하여서 더 깊은 갈등을 만들게 되지만, 가정회복이나 저출산 극복 운동과 같은 그런 더 큰 긍정의 모임을 만들게 되면 그러면 모두에게 치유와 회복 그리고 화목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도전과 또 은혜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 본문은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나타나는 여러 문제들에 대한 진리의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고린도 전서를 쓰고 그리고 후에 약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쓴 다시 쓴 고린도 후서 내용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바울의 사도성 자체를 부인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던 계획을 어쩔 수 없이 바꾼 것을 트집을 잡아서 마치 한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가리려고 하는 것처럼 바울은 진실하지 않은 사람이야, 이렇게 몰아세우면서 바울을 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울은 그의 모든 선교 여정을 성령님의 인도와 계획을 따라 순종하여 행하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자신이 아시아로 가고자 했었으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고 유럽으로 인도하실 때는 계획을 바꾸어 그렇게 성령을 순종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 그 교회의 교인들을 향하여 보여주는 태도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어떤 경우에도 아니요 라고 하지 않고 오직 예만 말씀하심으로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이라고 응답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라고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으로, 즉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절대 긍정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하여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 또한 아멘, 즉 그렇습니다, 긍정입니다, 진실합니다 라는 그 아멘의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결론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긍정의 태도를 가진 아멘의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삶을 살았고, 그리고 반대하고 부정적이 되었던 그들이 얼마나 비참한 결말을 맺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입니다. 저와 여러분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이 되기 위해 하나님께 주시는 세 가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아멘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본받는 신앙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누구의 순종을 본받는 신앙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본받는 신앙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사화복을 다스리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인데 왜 이렇게 죄와 가난, 저주, 질병, 미움, 갈등, 전쟁, 사망의 종이 되어서 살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 불순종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다운로드 되는 것을 가로막는 것이 바로 불순종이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 원하는데 그런데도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 이유는요, 불순종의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서 첫 번째 계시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 계시가 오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우린 이전까지 하나님 없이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몇 달 몇 년 아니 평생 동안 쌓아왔던 나도 모르는 불순종의 걸림돌들이 지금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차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뭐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불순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켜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순종의 사람이 되어지면 천국이 우리에게 누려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는 부흥, 그 부흥은요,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주셨지만 내가 불순종했던 말씀들을 찾아서 회개로 회, 해결할 때, 회개로 해결할 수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 부흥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불순종했던 말씀들을 하나씩 찾아내어서 그래서 순종으로 결단하면 마치 혈이 뚫리듯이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흐르기 시작하고 이상하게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런데 불순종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아무리 교회를 나와 거룩한 척하고 있어도 겉으로는 앉아있는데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감격과 감동과 생명이 흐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반대 또는 문제, 고난, 환난 그 어떤 것에서 승리하는 신앙이 되려면 반드시 아멘하는 순종을 전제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여 주셨지만 그러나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으로 차지해야 합니다. 거기에 거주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시지만 그 약속을 누리는 것은 우리 쪽에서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명약을 주어도 내가 먹지 않으면 그 명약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약을 먹기가 어렵고 땅을 차지하기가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면 아멘하고 순종하며 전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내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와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요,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순종이라고 하는 그릇에 담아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순종을 전제하지 않으면 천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어도 천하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것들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에게 승리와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아멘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승리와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본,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 유일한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는요, 그냥 하나님 아버지가 무슨 말씀을 하신지 예스맨이라는 거예요. 아니요가 없고 그냥 무조건 예. 심지어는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십자가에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하고 죽어야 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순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셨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여러분, 순종을 통하여 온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셨지만 그러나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마치 구글 검색하는 것 그런 것과 같지 않습니다. 검색은 그냥 재미로 삼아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요, 반드시 내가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용하겠다는 것을 하나님은 제일 싫어하십니다. 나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한 내가 되어지면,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지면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내용이 순종이면 축복이고 불순종이면 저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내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올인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게 임하면 나의 모든 아젠다를 다 과감하게 내려놓고 내 시간, 내 물질, 내 노력, 내 능력, 내 재능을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할 때 그것이 아멘하는 신앙이고, 그럴 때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는 세상의 환난, 세상의 고난을 뛰어넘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왜 우리 한국교회는 이렇게 갈등과 분열과 또 능력과 영광이 없어지는가, 그런 안타까움을 보면요, 우리 한국교회는 정말 성경 공부는 많이 합니다. 그런데 성경 순종이 없습니다. 아, 정말 목사인 저도 목사님들을 봐도 너무 공부를 많이 해요. 목사님들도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장로님, 뭐 성도님들이 뭐 별의별 성경 공부를 다 하고 공부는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시작하면 다 알아, 벌써 눈빛에. 다 아는데 문제는 놀랍게도 순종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광과 능력이 나의 삶 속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쪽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아멘하는 순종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아멘의 신앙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해요? 믿는 신앙이에요. 오늘 본문 가운데 이십 절, 이십 절 전반절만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아멘. 성경 안에는 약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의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고요. 그 중에 최소한 칠천 가지 이상은 확실한 축복의 언약입니다. 성경에 기록되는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들은 특별한 사람을 위해 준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주신 것이지만, 그러나 이 실제로 내가 이 약속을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으려면 내 쪽에서 아멘하는 신앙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 아멘이 안 됩니까? 문제는요, 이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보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보다도 보이는 세상이 커 보이고 무섭게 보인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은 내 수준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오히려 내게는 지금 모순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그러니까 선뜻 아멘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 높기 때문에 내게 그것이 처음에는 당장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거. 노아는요, 이제까지 비가 한 번도 온 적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산 꼭대기에다가 방주를 지으라고, 그래서 구원을 받으라고 하는 말씀은 모순입니다. 모순. 아니, 비 한 번 오지 않은 세상에 배를 지어도 강가나 바닷가에 지어야지 어떻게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짓습니까? 말도 안 되는 모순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잘 살고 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떠나라 라고 하는 말씀은 모순입니다. 모순. 이게 뭐 말이 됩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이 아멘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우리 잘 알고 있는 에릭 리들, 어, 천구백이십사 년 제팔 회 파리에서 있었던 올림픽 대회에서 백 미터 영국 국가대표 선수로 뽑힌 사람입니다. 이분의 기록은 금메달을 딸 수 있는 분명한 기록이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저게 실제로 지금 올림픽위원회에 등재된 저 제일 왼쪽에서 뛰는 분이 에릭 리들이에요. 아, 동영상이거든요. 근데 주일에 시합이 있는 거예요. 백 미터. 그래서 저는 주일에는 뛰지 않습니다 라고 발표하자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영국 언론들은 즉시로 옹졸한 신앙인, 배신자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온갖 비난과 분노 속에서도 그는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갔고 결국 시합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한 번도 나가보지 않은 사백 미터 장거리 시합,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실제 동영상이 사백 미터 장거리 시합인데요. 거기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인터뷰 때 했던 말입니다. 사백 미터에서 내가 승리한 것은 처음 이백 미터는 제가 최선을 다해 빨리 달렸고 나머지 이백 미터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더 빨리 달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멘할 수 있는 사람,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something이 아니라 someone, 하나님 한 분만을 확실하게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놀이동산 같은 데 가면 수많은 인파들이 있어도 아빠의 손을 꼭 붙잡고 있는 아이의 마음에는 아무 걱정이 없어요. 행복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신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온갖 세상 일을 다 알아야 평안한 게 아니고요. 오직 한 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약속의 확신이 있으면요, 그 사람이 평안한 것이고 기쁘고 즐겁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진짜를 말하면 말이 길어질까요? 짧아질까요?
네, 짧아집니다. 물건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일 때는 이거 진짜야. 그럼 끝이에요. 근데 이게 가짜예요. 가짜를 말할 때는 말이 길어져요, 짧아져요? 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을 믿는 사람은요, 간단합니다. 아멘. 그럼 끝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는요, 계속 상황을 바라보며 말이 길어집니다. 약속의 믿음이 없어서 불안하니까 불안을 잠재우려고 말이 길어지고, 합리화시키려고 말이 많아지고, 거짓말이니까 앞뒤 맞추려고 자꾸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또 죄를 짓거나 하나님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불안하잖아요. 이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불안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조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힘이 긍정적인 힘보다 훨씬 강하게 빨리 번지는 이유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의 여유보다도 부정적인 동조자를 끌어모으려고 하는 욕망의 힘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약속의 말씀 그 자체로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에 별로 신경을 안 써요. 당을 지을 이유가 없어요. 말씀이면 되니까, 충분하니까. 그런데 믿음이 없는 부정적인 사람들은 계속 불안하니까 자기와 같은 사람들이 또 생겨야 하고 많이 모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계속 부정적인 말을 막 하면서 자꾸 패거리를 만드는 겁니다. 부정적인 분위기를 전염시켜서 그래서 이것으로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거죠. 진리는 혼자라도 진리인데 진리가 아닌 사람들은 자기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다라는 숫자에서 위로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패거리를 만들고 당을 짓고, 그러니까 약속의 확신이 없으면 인생이요, 복잡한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신경 써야 되고 이 일 저 일 다 알아야 되고 그냥 힘들고 무거워지는 겁니다, 점점. 하지만 하나님의 천지는 없어도 일 점 일에 변하지 않는 말씀에 대한 약속의 확신이 있으면 자유해집니다. 천인이 날 대적하고 만인이 날 핍박해도 인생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즐겁습니다. 집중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 아멘의 신앙이 되셔서 가벼워지고 행복해지고 그리고 점점 신바람 나는 복 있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아멘의 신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돌려요? 영광. 우리 이십 절 후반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아니, 왜 아멘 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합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멘은 그렇습니다. 아, 긍정입니다. 진심입니다. 뭐 이런 동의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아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따른다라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정말 절대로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항상 쌍방향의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무슨 형이라고요? 쌍방향이에요. 쌍방향. 어떤 사람은 이럽니다. 나 교회 오래 다녔는데 왜 하나님은 내게 응답 안 하시냐고, 내게 왜 축복으로 역사하지 않느냐고. 그러면요, 제가 그래요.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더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 그렇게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한 번도 아멘으로 응답하지 않은 당신을 지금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다고. 쌍방향이라니까요. 쌍방향. 쉽게 얘기해서 뭐 테니스를 치는데 공이 내 쪽으로 넘어왔어요. 그럼 받아쳐야 될 거 아니에요. 받아치지 않고 내가 할 일을 하지 않고 두리번거리면서 왜 경기가 진행되지 않느냐고 하면, 그럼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이미 내려와 있는데 그것을 내가 아멘으로 반응하지 않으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을 기대한다는 것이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요. 여러분, 가장 분명하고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아멘으로 응답하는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날 참 서른 분이 은혜 가운데 침례를 받았어요. 그 가운데 제가 허락을 받고 한 분 딱 침례가 끝나고 어, 그날 밤에 어, 막바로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새가정 공동체 우리 이민희 성도님인데, 사실 지난 주일 이전부터 몸이 좀 안 좋았거든요. 아팠습니다. 그런데 아, 너무 감사하다고 카톡을 우리 담당 교역자에게 보낸 거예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그 한 부분만. 전도사님, 오늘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부끄럽기도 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큰 은혜에 감사드렸어요. 정말 몸도 안 좋고 마음도 안 좋아서 자꾸 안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힘들었는데 이렇게 큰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아멘의 고백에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은혜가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감사가 넘쳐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즉각적이고 분명하고 확실한 효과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사건을 우리는 잘 압니다. 어, 이게 개굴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 사자굴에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육 장에 사자굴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오 장에 보면 이 벨사살 왕이 죽습니다. 벨사살 왕은 바벨론의 왕이고요. 그 다음 육 장부터는 메대와 파사, 지금의 이란 계통의 나라이죠. 메대와 파사의 나라가 일어납니다. 쉽게 얘기하면 나라가 완전히 전복이 되어 바뀌어졌는데, 그런데 다니엘이 또 총리를 하는 거예요. 나라를 뒤집은 대적자들이 다니엘이, 다니엘의 흠을 찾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찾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다니엘에게 박수를 쳐주었을까요?
대답해 보세요. 믿음의 사람 다니엘에게 박수 쳐줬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미워하고 더 공격하더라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 자꾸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이 약해져 가지고요, 세상 앞에 잘 보이면, 세상의 칭찬을 받으면, 세상이 말하는 것에 흠이 없으면 우리를 인정해주고 박수 쳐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다 섬겨도요, 절대로 세상은 교회를 향해 박수 안 칩니다. 공격합니다. 왜요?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발 세상을 기분 좋게 해주고 세상에 칭찬받으면 교회가 박수 받을 것이라는 거짓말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다니엘의 태도였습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다니엘은 흠잡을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것을 공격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그런 억울함과 그런 위기 앞에서 쉽게 말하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하여 아멘하는 긍정적인 믿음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배워야 할 겁니다. 최고의 긍정은 감사입니다. 우리 다니엘 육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보십시오. 흠잡을 데가 없으니까 박수를 쳐주는 게 아니라 세상은 오히려 더 트집을 잡고 죽이려고 더 질투하고 시기했는데, 그럴 때 다니엘은요, 그 고통, 그 문제, 그 억울함, 그 고난, 그 환난 앞에서 반응하는 게요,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긍정의 반응, 아멘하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엎드려 감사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위대한 승리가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에서나 삶 속에서 노멘 안 하고 있는 것을 아멘 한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수백 년을 다녀도요, 아멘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 제가 설교 때 지금 아멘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향하여 긍정의 반응이 전혀 없어요. 그런 분이 너무 많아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이 어렵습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거나 사업과 직장에 어려움이 있거나 삶의 답답함이 있거나 문제와 고통과 환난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지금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적극적으로 아멘하는 신앙의 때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응답, 쌍방향의 이 커뮤니케이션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침체될 때, 지금 어려울 때, 지금 힘들 때, 그때 하나님을 향하여 다니엘처럼 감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아멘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보면 무려 열두 번이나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뭐 할지니라? 아멘 할지니라. 따라하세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시편에도 느헤미야서에도 오늘 우리 본문에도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에게 강조하여 말씀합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부정과 반대의 편에 서지 마십시오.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의 본성 안에는요, 순종보다는 불순종이 흐르고 있고, 믿음보다는 의심이 흐르고 있고, 하나님 영광보다는 내 안일과 욕심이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아멘하여 아멘하여 순종과 믿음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